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맥주였어야 되는데. 엄청 커요. 얼굴 가려져. 그래서 제가 혹시 모르니까 꿀마늘 순살치킨 이렇게 한 마리 이렇게 나오는데 양이 진짜 많습니다. 이거를 내가 다 먹었다고? <laughs> 오늘은 부어치킨 그릴 후라이드 시리즈. 짜잔! 짜잔! 그릴 후라이드 통다리, 그릴 후라이드 치킨. 와, 양이 왜 이렇게 많아? 그럼 오늘 펩시랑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실까요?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만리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영상 업로드 기준일로 내일 모레가 바로 설날인데요. 2024년에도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시청자 여러분들 항상 즐겁고 행복하고 건강하시길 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짜잔! 앞에 놓여있는 부어치킨에서 광고를 주셨습니다. 제가 20살이 막 되었을 때 치킨에 맥주, 치맥을 처음 먹었던 곳이 바로 부어치킨입니다. 너무 신나는 것 같은데 오늘 먹을 것은 바로 그릴 후라이드 시리즈입니다. 신메뉴인 그릴 후라이드 치킨, 그릴 후라이드 꿀마늘 순살, 그릴 후라이드 통다리입니다. 한국식으로 재해석한 매콤한 jerk 소스를 사용해서 만든 치킨이라고 합니다. jerk 소스가 뭔지 한번 맛보고 말씀드려볼게요. 그리고 여러분, 내일 모레가 설날이라서 제가 한복 이렇게 입어봤는데 어떤가요? <laughs> 괜찮나요? 그럼 거두절미하고 치킨 먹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먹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오늘 약간 너무 신나요. 부어치킨 먹지, 한복 입고 치킨 먹어보지. 그럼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신메뉴로 나온 거 그릴 후라이드 치킨 한번 먹어볼게요. 후라이드인데 양념으로 돼 있는 게 진짜 특이하네요.
와, 그 매콤한 매콤한 저크 소스를 사용하셨다고 했잖아요. 정말 맛있는 매콤한 바베큐 소스예요. 진짜 남녀노소 좋아할 만한 그런 소스를 사용하셨습니다. 헉, 맛있다. 이 쫀득한 치킨이 이 부어치킨의 매력이랍니다. 그릴 후라이드 꿀마늘 순살. 와, 이렇게 통마늘 튀긴 것이 올라가고 꿀마늘 소스로 만든 치킨이라고 하거든요. 100% 닭다리살이래요. 대박. 와, 진짜 통마늘 튀김이다. 과자 같아요, 과자. 맛있다, 맛있다. 마늘 소스인데 마늘 소스가 강하지 않고 달달해서 진짜 맛있다. 이것도 너무 맛있다. 다음은 짜잔! 그릴 후라이드 통다리. 부어치킨에서 진짜 가장 인기 있는 치킨이라고 합니다. 크기 진짜 크죠? 대박. 엄청 커요. 얼굴 가려져. 와, 이 맛이지. 이 치킨이 밥이랑 진짜 잘 어울린다고 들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혹시 모르니까 밥 반찬이야. 와, 너무 맛있다. 와, 통다리살 진짜 맛있다.
마늘 이렇게 올려서. 와, 이것도 밥이랑 잘 어울리겠는데? 약간 이렇게. 와, 후라이드 안에 들어가 있는 넓적다리거든요? 엄청 커요, 크기가. 와. 짜자잔. 양념 맛집이네. 와, 다 닭다리살이라서 싸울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아, 맥주였어야 되는데. 아.
이게 다 살이에요. 이게 다 살이에요. 대박. 와, 이 정도면 다리 두 개에 치킨 한 마리 아니야? 와. 치킨에 밥을 싸서. 와.
이거 마지막 하나. 와. 와, 이거 진짜 진정한 치킨쌈이다. 대박. 왜 이 통다리가 밥이랑 잘 어울린다고 하는 줄 알 것 같아요. 너무 너무 잘 어울려. 와, 이 저크 소스에도 한번 싸 먹어봐야지. 와, 이거 껍데기 예술이야. 살짝 매콤하니까 밥을 좀 충분히 다 넣어서 와, 이렇게. 밥 대신 마늘을 한번 싸 먹어봅시다.
살이 엄청 쫀쫀해서 착 달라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엄청 쫄깃쫄깃해요.
거의 치킨무가 따로 없어. 치킨 마지막 한 입만. 와, 제가 진짜 너무 맛있어 보이고 맛있게 먹다가 말씀을 못 드렸는데 짜잔! 패키지는 이렇게 오거든요. 꿀마늘 순살치킨 이렇게 한 마리 이렇게 나오는데 양이 진짜 많습니다. 이거를 내가 다 먹었다고? <laughs> 오늘 저녁에 맘빠랑 먹으려고요. 신메뉴인 이 그릴 후라이드는 그 매운 jerk 소스가 참 매력적이었습니다. 첫 맛은 매콤하면서도 달달하고 살도 쫀쫀해서 계속 손이 가는 맛이었고, 이 꿀마늘 순살은 닭다리살이라서 그런지 부드럽고 계속 약간 팝콘처럼 먹을 수 있는 그런 치킨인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대망의 이 통다리는 제가 제일 맛있게 먹은 치킨 중 하나였습니다. 달달하면서 아이들도 좋아할 것 같은 그런 맛이었습니다. 다가오는 설날 행복하고 든든하게 보내시길 바라고, 설 지나고 부어치킨에 치맥 한 잔 어떠세요? 진짜 만리가 추천드릴게요. 오늘도 여러분 덕분에 너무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다음에도 또 맛있는 먹방으로 찾아뵐게요. 다음에 뵐게요. 안녕. <laughs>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